오케이. 차는 언제 나와? 아,
거의 경기는 막바지입니다. 아우, 일 등이 삼 위군요. 삼 위 이렇게 있고, 아, 상품도 많네요. 자, 지금 아우, 족구야가 대왕한테 이십 대 이십일로 졌네요. 네, 잘합니다. 그리고 저렇게 게임들 하고 계시고, 요렇게 쉬는 세 분도 있습니다. 쉬는 세 분. 족구야, 배준영, 우수비. 오늘 아주 좋은 플레이 펼쳤어요. 입상하십니까?
네.
네, 입상할 것 같아요. 우와. 네, 장난이 아니죠. 와, 일 등 상금입니다. 네, 원영경 산삼농원 대표, 원삼농원 대표. 네, 네, 우리 성남의 자랑 드림입니다. 결승에 올랐군요. 네, 드림하고 네, 대왕. 점수가 어떻게 되나요? 점수가 팔 대 사로 리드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점제에서 네, 성남 드림. 네, 윤영도 선수의 서브. 네, 김대열, 그리고 최정훈, 네, 정영민, 이렇게 네 분이 라인업을 짰군요. 그래서 정길해 공격합니다. 이야, 어떻게 뒤에서 할까요? 오, 네모에 넣었습니다. 김대열 우수비, 정영민 멀죠? 오, 투속 좋아요. 나이스 흡수 좋죠? 찍는다. 이야, 찍어버리네요. 네, 정길해 선수 육 대 팔. 와, 좋네요. 구 대 육. 네, 성남 드림 후면각. 윤영도 선수 발 좋죠? 아, 이게 뭔가요? 네, 십 대 구입니다. 십일 대 구 코트 체인지. 네, 성남초청 족구 교류전은 이십일 점 단세트 경기입니다. 네, 오후에는 각자 동호회에 가셔야죠. 네, 그래서 이십일 점 제로 합니다. 지금 시각이 한 시입니다. 빨리 끝내주는 공이랑. 십일 대 십삼. 네, 일 등은 이십오만 원 상당의 현금과 상품을 가져갑니다. 카팅! 안테나 바퀴군요. 자, 십일 대 십사.
자, 십이 대 십사. 우와, 공격수 안깍 성공. 네, 최정훈 성남드림. 자, 십사 대 십오입니다. 하나. 김대열. 이야! 네, 십육 대 십사. 우와! 자, 십오 대 십육입니다. 한 점 뒤지고 있는 대왕의 서브. 네, 김기원, 송창열. 수비 라인은 그렇습니다. 김대열. 멋진 김대열. 정영민의 토스력. 그리고 최정훈. 이야, 좋네요. 네, 한 개입니다. 십육 대 십칠. 십칠 대 십육. 십팔 대 십육. 이야, 정영민 세타의 공격. 이야, 정영민 세타의 공격. 네, 십구 대 십육입니다. 오, 드림이 저런 게 있었군요. 네, 드림. 정영민 열심히 노력하더니 공격도 잘하는 세타로 등극했어요. 성남 드림. 찌기네, 찌겨. 쌀립니다. 정영민 때리나요? 쌍포네요, 쌍포. 아이고, 범실이 나왔습니다. 아쉽네요. 자, 이십일 점 상한입니다.
게임 포인트 이십 대 십칠. 이야, 드림이 성남이 성남이 우승하나요? 네. 역시 변칙 예선에 한번 붙어봤죠. 네. 결승에서 다시 만났는데, 네, 오늘 이십일 점 풀리그제 뚫었죠? 김대열 열심히 하시네요. 역시. 어우. 네, 이십 대 십팔. 와, 네. 옆에는 만석은 이십일 대 십구. 네, 만석이 하나를 이십일 대 십구로 이기고 삼 위 하고, 네, 결승은 성남 드림이 이십일 대 열여덟로 우승합니다. 네, 주부심에는 정훈 세타님과 배준영 족구야 우수비님이 봐주셨네요.
그래, 고생했다.
이야, 성남 드림이 우승. 우리한테 진 드림이 우승을 하네요. 우리한테만 졌네요. 유일한 일 패. 아유, 어떻게 딱 같이 맞히네요. 딱 같이 맞힙니다. 네, 일 등 상품이죠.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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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오케이.
나이스 뭐야?
좋아. 아이고 따가워. 자, 둘, 셋. 지면 안 돼. 자, 충분해. 하나만 잡아.
빵이야, 세 개.
둘, 셋.
두 개야, 두 개.
안테나 안테나 바뀌군요.
다시 맞춰.
나이스.
그렇지.
빠르다. 아까 가만히 있어.
아!
위로 봐, 위로 봐.
자,
나이스 리시브.
아, 좋아, 좋아. 자, 오케이. 하나만 딱 하자고.
세 개 금방이야, 세 개 금방이야.
기다렸어. 천천히.
오케이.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자, 리시브.
가자. 에이. 오케이. 둘, 셋.
없어. 떨어지고 일어나지도 않고.
자신 있게 하자. 기다려, 기다려. 아! 에이!
괜찮아, 두 개야.
아, 좋아, 좋아.
나이스.
어, 나이스.
정신!
아니, 아니, 아니.
두 개, 금방이야. 하나, 하나.
아, 좋아, 좋아, 좋아.
감사합니다.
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바로 왔다, 샀다. 아, 밀어준다는 게.
네, 둘, 셋.
괜찮아.
양념하자. 아, 좋아, 좋아.
나이스 서브. 됐다. 됐어. 됐다. 됐다. 기다려. 어우야. 있어, 있어, 있어. 야!
괜찮아, 안 끝났어. 나 충분해, 충분해.
서두르지 말고.
하나만 잡으면 돼, 하나. 나이스.
어?
예. 가운데로 가서. 있어, 있어.
예.
다시 자기 자리. 쌌다, 쌌다, 쌌다. 제자리 있어. 천천히. 바이, 바이. 기다려.
자!
자, 이십일 점 상한이.
아니 초보자들이야 정말.
멋진 경기였죠. 아, 정영민 세타 공격력 살렸습니다. 우리 성남이, 성남이 우승했고, 자랑스러운 김대열 우수비님.
그럼 우리가 우승이야. 제, 우리가 이제 드리겠습니다.
네. 네, 최정훈 공격수님. 네, 우승했죠. 그리고 이명호님은 요번 쉬었습니다. 아, 나왔으면 우승인데 아쉽네요. 그리고 만석, 만석 첫 출, 네, 네, 첫 출전에 삼 위 했습니다.
만삭이야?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마무리해야죠. 사실 마무리가 중요하죠. 쓰레기도 있다. 일단, 자, 인사.
네, 오늘 날씨가 이렇게 많이 안 추워서 아니 뭐 순조롭게 경기를 잘 끝낸 것 같습니다.
예.
모두 고생하셨고요. 뭐 좋은 성적 거둔 팀도 있고 또 열심히 참여해준 팀도 있습니다. 다음에도 또 이런 대회 만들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 원삼농원에서 어, 예, 예, 이거 산삼을 지원해 주셨어요.
와, 오,
그래가지고 예, 이십만 원, 십오만 원, 십만 원 상당의 상품을 세 개 이렇게 지원해 주셨는데 일 등 열 뿌리.
이야, 이야, 일 등은 좋겠다. 어느 팀 일 등 했을까? 예, 얼뿔이에요. 한 번 더, 한 번 더. 오.
열 뿌리.
아까 드림에 우리가 운동화 빌려줬는데 뿌리라도
네네네.
네.
없나? 아니, 두 뿌리씩 먹고 두 뿌리 남잖아.
자, 한번 아, 뭐 전체적으로 아무튼 감사드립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수고했습니다.
아, 그리고 참 관련해가지고 이거 문의하시면은 전화번호 이거 넘겨드릴게요. 이분이 이거 하시는데 저렴하게, 저렴하게 하고 굉장히 잘해요.
족구인들.
족구인들한테 굉장히 좀 잘 주거든요.
성함이 어떻게, 존함이 어떻게 되나요?
원자, 은자, 경자, 원은경 대표님.
아, 원은경 대표님.
예, 꼭 좀 해서 저희한테 문의하셔도 저희가 뭐 바로 연결해드릴게요.
네. 연결.
네.
그리고 저도 하나 할게요.
아, 네.
네, 저기 나소에서 데상트 패딩을 판매합니다. 지금 올해 저거 이십팔만 원 판매가 칠만 구천 원에 내고 있어요. 흰색, 블랙. 네. 네, 어, 저도 광고했습니다.
아, 네.
네, 족구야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수고도 하셨고요. 자, 이제 시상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시상하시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이제 이기고 김치찌개 드시네요. 어우, 푸짐하네요. 김치찌개. 정훈 세타님, 족구회 회장님.
시작.
좋아요.
작.
좋아요. 구독, 좋아요.